예, 안녕하세요. 실버웨스트입니다. 아, 오늘 시즌투 마무리하고 어, 충분히 휴식도 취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정비도, 정비도 좀 어느 정도 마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여수권으로 왔습니다. 여수 묘도 포인트. 예. 요, 저, 저 배만 좀 해결하고요. 예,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오늘 디케이 오오일오 팔 점대예요. 오, 입질, 입질, 입질. 아니야, 있어, 있어. 지면 안 돼. 앞으로 딸려오나 보다. 역시 현지인 파워. 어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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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사이즈 이십구만. 잡아주세요, 형님. 어, 어, 조심, 조심. 풀떼기는, 풀떼기 밟지 마. 제가 신발이 이백팔십이니까
어, 그래?
이십오 조금 넘을 것 같아요.
이십오 조금 넘을 것 같아요. 아, 도시어부님 어서오세요. 묘도예요, 묘도.
안녕하십니까. 근토로 쳐가지고 딱 물골 형성되는 데 노렸는데, 그러니까 흙탕물이 딱 끝나는 곳 노렸는데 거기서 그냥 시원하게 갖고 데려가 갖고 가줍니다.
아,
빠세이!
역시 실버 형님 좌측은. 그래도 여기는 뭐 잔입질도 있고, 낮에 이 시간에 <laughs> 잔입질도 있고, 그냥 발판도 좋고, 예, 편하고, 역시 일팔공삼이 뽀대가 난, 그러지요. 정답. 그리고 뭐 줄도 새로 감고.
감생? 감생스?
와, 감생이다. 치, 치고 박으면. 오! 감생, 감생? 흰색, 흰색 보였는데? 감성돔! 지금 감성돔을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아까랑 비슷한 것 같은데, 어? 좀 더 큰가? 와, 빵이 엄청난데, 형님?
자, 여수 시즌 쓰리 첫날 잡은 감성돔입니다. 사이즈 이자 중반인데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빠르게 <laughs> 잡았네요. 자, 기분 좋게 시작합니다. 빠세이!
빠세이!
어, 움직인다. 쥐돌 나오냐, 여기? 쥐놀래미?
나오죠. 아까 진호를 잡으셨잖아요.
그냥 놀래미지.
아니요, 아까 진호리였어요.
어, 좋아. 감생이. 확률 칠십 퍼센트?
감생이. 아, 확률. <laughs>
그러나? 아, 쏨뱅이네.
쏨뱅이.
쏨뱅이가 치나?
쏨뱅이 떨죠? 치는 거보다.
그
쏨뱅이는 떨죠. 쏨뱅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쏨뱅이 두 수째 하고 계십니다.
아쿠아리움.
<laughs> 우리 마냥.
아쿠아리움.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.
네, 다 있자.
진짜 정도? 예. 네. 그래도 뭐래도 나오네요.
왜 빠세이 안 해주세요?
<laughs> 쏨뱅이라. <laughs> 뭐 제가 좋아하는 묘도 포인트, 뭐 묘도 일대에서는 감성돔이 어느 정도 나오기 시작하면은 어 좀 꽤나 나오니까 한 사월 말 오월 초 이쯤에 오시면은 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뭐 앞으로도 또 많은 날이 있잖아요. 많은 날이 있으니까 어 열심히 또 낚시를 해보도록 하고요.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좋은 꿈 꾸시고, 저는 <laughs> 저는 어 내일 또 방송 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예. 자, 좋은 꿈 꾸십시오. 감사합니다. 빠세이. 중혁이 엎드려. 네. <laughs>